네, 브롱코 아우터뱅크스 소프트탑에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은 top을 열고 시승에 들어갑니다. 네, 지금 open top으로 지금 도로로 가고 있는데요. 네, 완전히 오픈카 기분이 납니다. 엔진 소음은 좀 나고 이제 밖에 소리도 좀 나긴 하지만은 이렇게 오픈카를 즐기는 데는 뭐 그런 소음 정도는 다 감안해야 된다고 보고요. 지금 닫혀 있는 거하고 열려 있는 거하고 제가 봤을 땐 크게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다 열고 이렇게 한번 운전을 해본다면은, 여기에 문까지 제가 다 분리를 해가지고 다 빼서 운전을 한다고 그런다면은 진짜 기분이 날 것 같습니다. 비치카 같은 데서 또는 아주 더운 여-, 여름에 아, 운전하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open top으로 운전을 하고 보니까 beach car에서 운전하는 기분입니다. 아, 고속도로가 좀, 기, 기, 좀 멀어서 제가 멀리는 갖고 갈 수 없지만은 기회가 되면 한번 고속도로도 달려보겠지만 미국에서는 이미 고속도로에서도 달려보고 다들 좋다고 하셨어요. 근데 지금 제가 test drive로 한 육십, 칠십 킬로미터 정도 속도로 지금 달리고 있는데, 네, 시내에서는 뭐 별 문제 없습니다. 실제로는 이제 많이 궁금하시는 점은 이제 닫고 운전했을 때 소음이 얼만큼 나나 그러는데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이 top을 닫고 운전했을 때는 소음이 예상만, 예상보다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 단지 이제 밖에서 들어오는 소음이 하드톱보다는 더 있다는 건 사실이고요. 네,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하면은 바로 제가 바로 닫고서는 달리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액세서리로도 앞으로 이제 나올 텐데 hardtop 종류하고 soft top 종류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Ford에서도 지금 hardtop을 설치하셨을 경우에 이 앞부분만 일 열에 있는 그 soft top만 또 옵션으로 사실 수가 있으세요. 아, 우리 파트 그 department를 통해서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그 구입하면 한 몇 주 걸린다고 들었는데, 아, 어떤 분이 two door를 사셨는데 바로 그 soft top을 구입을 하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차를 세워서 제가 top을 올리겠습니다. 아, 다 닫고 <laughs> 지금 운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소음이 진짜로 얼만큼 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 소리는 같은 것 같고요. 지금 현재 한 오십, 육십 킬로미터에서는 소음이 그 하드톱하고 차이가 별로 안 나고요.
제가 예전에 무스탕도 제가 soft top을 팔아봤지만은 거기 그 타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은 겨울에도 타시고 뭐 소음에 대해서 별로 걱정을 안 하시더라고요. 아, 우선 soft top으로 컨버터블을 그 다 열고 운전하실 수 있는 그 기분으로만으로도 다 그 문제는 없는 걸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직접 비교를 해보니까 저도 이거 soft top을 제가 소유할 수 있겠구나 생각이 되네요. 네, 햇빛 막아주는 건 똑같고 소음도 시내에서는 차이가 안 납니다. 이제 고속도로에서는 분명히 차이가 날 텐데 그거는 다음에 제가 한번 기회가 있을 때 고속도로 한번 가지고 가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좀 고속도로가 떨어져 있어서 아, 제가 가지고 갈 수 없지만은 허락을 받고 나중에 한번 고속도로를 한번 나가 봐야겠습니다. 하드톱하고 soft top의 뭐 지금 이 차이는 전혀 못 느끼겠어요. 네, 여기 아우터뱅크스의 기본형 타이어하고 림을 보시면은 십팔 인치 림에 이백오십오, 칠십, 십팔. 그래서 Mud and Snow 타이어, 진흙과 이제 snow에서도 가능한 타이어인데 이건 도로용 타이어입니다. 실제로 off-roading도 가끔 하실 수 있지만은 그걸 전용으로 사용하시는 타이어는 아니고요. 그래서 이 타이어하고 림 자체가 배드랜즈에 따라오는 것보다는 조금 더 가볍다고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 서스펜션하고 그 gearing하고 여러 이 타이어하고 휠하고 모든 게 이게 더 가볍기 때문에 연비가 배드랜즈보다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window 스티커에 보시면은 평균이 십일 점 이 리터, 어, 리터입니다. 백 킬로미터당. 그래서 아, 뭐 한 팔에서 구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죠. 리터당 팔에서 구 킬로미터 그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는 이제 off-roading보다 이제 on-road에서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졌고요. 지금 soft road, soft top을 제가 사용해 본 결과 아, 충분히 이 차에도 잘 맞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소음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Top, up, down으로 하셔도 아주 쉽고요. 이제 단지 그 보안에 대해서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죠. soft top을 하시면 칼로 이제 찢, 찢으면은 바로 이제 차에 침입을 할 수 있다는 것인데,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실제로 어, 보관함이 지금 액세서리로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이제 ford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이제 애프터마켓이 많은데, 이 트렁크에 여기 한 이만큼의 높이에 그 판이 있는데 그게 서랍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locking이 가능하기 때문에 거기에 보관을 하고 어, 이제 또 차를 떠나신다고 하는데, 차를 놓고 가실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soft top을 선택하실 경우에는 그 옵션하고 그 액세서리를 반드시 넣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좀 눌러주시고요. 엄지손가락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